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매일 쓰고 있는 압력밥솥에서 증기가 새고 지은 밥이 전과 달라져서 패킹을 구매해서 교체해 보겠습니다. 새로운 패킹으로 교체하는 것만으로 새 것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서비스 센터가 근처에 있다면 AS를 받아도 되겠지만 AS를 받지 않고 패킹을 구매해서 직접 교체해주면 저렴한 비용으로 압력밥솥을 계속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가지고 있는 CUCHEN 압력밥솥의 모델명 확인하고 공식몰에서 나의 모델명에 해당하는 패킹을 찾는 방법 알아보고 구매해 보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촬영 시점에 다나와 최저가 기준이고 쿠첸몰에서 구매하는 것이 좀 더 저렴합니다. 쿠첸몰에서는 별도의 배송비가 없어 17,000원에 구매 가능했습니다. 참고로 해당 패킹 제품은 홈플러스와 이마트 모두 1,000원 더 비싼 가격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 온라인 주문 시에 추가 배송비가 있습니다. 오프라인으로 구매하면 18,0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쿠첸몰 공식 사이트에 접속하겠습니다. 우측 상단 사람 아이콘 클릭해서 로그인하겠습니다. 저는 카카오톡 계정 연결을 통해 회원가입을 했으며 방법은 이전 영상이 있으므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하지 않아도 구매 시에 비회원으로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구매 방법에는 차이가 없으니 이 영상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래에 있는 카카오 로그인 클릭하겠습니다. 카카오 계정에 아이디와 비밀번호 입력하겠습니다. 로그인 클릭합니다. 2단계 인증 수행해 주겠습니다. 스마트폰에서 2단계 인증 확인 메시지 클릭하겠습니다. 카카오톡이 실행이 되면 네, 로그인 할래요 클릭하겠습니다. 확인 클릭합니다. 로그인 승인 완료되었습니다. 다시 PC 화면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로그인 되었습니다. 패킹 구매 페이지로 이동하겠습니다. 왼쪽 메뉴에서 소모품 기타 클릭하겠습니다. 카테고리 항목에서 패킹 클릭합니다.
총 4개의 패킹 제품이 있습니다. 앞에 2개는 일반 IH 밥솥의 패킹이고 뒤에 2개는 원터치 클린 커버의 패킹입니다. 구분하는 방법은 밥솥을 열었을 때 밥솥 안쪽 뚜껑에 버튼이 있으면 원터치 클린 커버이고 버튼 없이 원형 커버 중앙에 튀어나온 고무 손잡이가 있다면 일반 IH 압력 패킹입니다. 여기에 있는 4개 제품 중에서 어떤 것이 나의 제품에 맞는지 확인하겠습니다. 먼저 내가 가지고 있는 제품의 모델명 확인하겠습니다. 제품 정면이나 제품 바닥면을 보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제품 조작 전면부에서 바로 확인했습니다. 버튼이 있는 밥솥이라서 원터치 클린 커버를 구매해야 합니다. 10인용이 아니라 6인용이라서 차콜 3중 파워 패킹 6인용을 구매하면 됩니다. 해당 항목 클릭하겠습니다. 페이지 내려 적용 모델 목록까지 이동하겠습니다. 적용 모델에서 나의 제품명 확인해서 구매해도 되는 패킹인지 한 번 더 확인하겠습니다. 제품 모델명을 통해 나에게 맞는 패킹인지 다시 확인하겠습니다. 제품명에 LX가 있습니다. 페이지에 보이는 적용 모델 목록에서 모델 목록 항목에서 LX를 찾습니다. 그런 다음 뒤에 있는 모델명으로 찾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패킹을 사야 합니다. 지금 보고 있는 차콜 3중 파워 패킹 6인용 구매하겠습니다. 장바구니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장바구니로 이동 클릭합니다. 구매하려는 패킹 제품이 맞는지 한 번 더 확인합니다. 구매하기 클릭하겠습니다. 휴대폰을 통한 본인 인증 진행하겠습니다. 주문자 정보에 있는 본인 인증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휴대폰 인증창이 새로 오픈됩니다. 사용 중인 통신사 선택하겠습니다. 전체 동의 체크합니다. 문자로 인증하겠습니다. 문자로 인증하기 클릭합니다. 이름 입력합니다. 주민등록번호에 생년월일 6자리와 성별 숫자 1자리 입력합니다. 휴대폰 번호 입력하겠습니다. 왼쪽 이미지에 보이는 숫자 그대로 입력하겠습니다.
확인 클릭합니다. 인증 요청 클릭하겠습니다. 인증 문자 발송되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문자 메시지 확인하겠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인증번호 6자리 확인합니다. 확인한 인증번호 입력하겠습니다. 확인 클릭합니다. 본인 확인이 완료되면 주문자 정보에 본인 확인 버튼이 사라집니다. 페이지 내려주겠습니다. 배송지 정보 입력하겠습니다. 이름 입력합니다. 우편번호 찾기 클릭하겠습니다. 배송받을 주소 입력한 후 오른쪽에 돋보기 아이콘 클릭해서 검색하겠습니다. 검색 결과에서 정확한 나의 주소 선택합니다. 상세 주소 입력하겠습니다. 휴대폰 번호를 확인하거나 새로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항목으로 페이지 내리겠습니다. 패킹 제품을 구매할 시에는 쿠폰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조금 더 내려서 결제 방법 선택하겠습니다. 저는 네이버페이로 결제하겠습니다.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항목 클릭합니다. 오른쪽에 이용약관 모두 동의 체크하겠습니다. 결제하기 클릭합니다. 전체 약관 동의 체크하겠습니다. 네이버페이 선택합니다. 구매 물품과 금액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다음 클릭하겠습니다. 저는 네이버 포인트 선택하겠습니다. 소득공제를 위해 휴대폰 번호 입력하겠습니다. 확인 클릭합니다. 네이버페이 결제창이 오픈됩니다. 네이버페이 충전 후 결제하지 않고 네이버 포인트를 25,000원 보유하고 있으므로 포인트로 모두 결제하겠습니다. 전액 사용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네이버 포인트가 결제 금액만큼 사용되도록 설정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결제 금액 확인 후 아래에 있는 결제하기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네이버페이 결제 비밀번호 입력하겠습니다.
결제 내용 확인 후 상기 결제 내용을 확인하였습니다. 체크하겠습니다. 결제 완료 클릭합니다. 주문 완료되었습니다. 주문 내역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문 내역 조회 버튼 클릭합니다. 페이지 아래로 조금 내리겠습니다. 방금 주문한 항목이 있습니다. 주문번호 밑에 있는 상세 보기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페이지 조금 내리겠습니다. 주문 상품, 결제 금액, 배송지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제 금액 정보에서 구매 영수증 확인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구매 확인을 위해 구매자 이름, 금액, 이메일 주소, 카드 번호를 통해서 영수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메일 선택하겠습니다. 카카오 계정을 통해서 로그인했으므로 카카오 계정에 설정이 되어 있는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겠습니다. 입력 클릭합니다. 구매한 영수증이 표시됩니다. 구매 영수증은 우측 상단 인쇄 버튼을 클릭해서 출력을 하거나 캡처하시면 됩니다. 결제가 완료되면 주문 및 결제 완료되었다는 알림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전 11시 전에 결제를 완료하면 당일 출고되기 때문에 다음날 받아볼 수 있습니다. 다음날 비닐 포장으로 배송된 제품 받았습니다. 비닐 포장을 개봉하면 구매한 패킹 제품이 있습니다. 패킹은 플라스틱 포장으로 되어 있어서 배송 중 손상되거나 구부러지지 않습니다. 뒤에는 교체 방법이 그림으로 설명되어 있습니다. 포장을 제거하면 클린커버 패킹과 뚜껑 안쪽에 들어가는 패킹 두 개가 있습니다. 안쪽 패킹의 앞과 뒤입니다. 클린커버의 앞과 뒤입니다. 새 패킹으로 교체 완료했습니다. 혹시 몰라서 기존의 패킹을 분리했다가 다시 조립하는 것을 연습한 후 새로운 패킹으로 교체했습니다. 그런데 현 패킹으로 조립할 때보다 새 패킹이라서 조립하는 것이 훨씬 쉬웠습니다. 조립하는 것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패킹 분리 및 교체 방법은 잘 만들어진 영상이 있어 정리해 놓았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련 링크는 영상 설명란을 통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CUCHEN 압력밥솥에 패킹을 구매하고 교체하는 방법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